한국 축구 중흥의 새로운 계기를 마련하고자 축구 슈퍼리그가 오월 팔일 서울운동장에서 화려한 막을 열었습니다. 휴일을 맞아 전두환 대통령은 할렐루야 팀과 유공팀의 개막전을 지켜보면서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축구는 게임이 빠르고 선수들의 묘기가 속출해야 팬들이 늘어난다면서 우리나라 축구를 살리려면 공격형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올림픽에 대비 축구 인구의 저변 확대를 위해 선수들의 기량을 향상시키고 축구 팬의 확보 등으로 축구붐 조성에 노력해야 할 것이라고 축구 관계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이날의 개막전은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